불꽃바침.
Clearly, we're more obsessed with 휴그랜트 than Blackpink. Oh my god, that's pretty amazing though.
지난 주말 런던에서 열린 비에스티 하이트파크 이천이십삼에서 블랙핑크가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팝의 본고장 영국 최고의 음악축제인 하이드 파크 페스티벌에서 헤드라이너로 무대에 선 블랙핑크의 공연에 영국은 물론 유럽과 전 세계 팬들이 열광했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음악 축제 중 하나의 헤드라인을 장식한 최초의 케이팝 밴드로 블랙핑크는 역사를 만들며 페스티벌 이후에도 계속해서 관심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런던의 공연에 영화 노팅힐로 유명한 영국 배우 휴그랜트가 나타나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영국 배우 휴그랜트는 자녀들과 함께 블랙핑크의 공연을 관람한 영화제에서 인파 속에 있었고 이후 트위터에 그 자리에 있어 감사하다며 광적인 블링크라고 말했습니다. 휴그랜트는 자신이 공식적인 블링크라며 팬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팬들은 소셜미디어에서 자신의 블랙핑크의 팬이라 고백하는 휴그랜트에게 세상에 진짜 oh my god, 그는 블랙핑크 셔츠를 입었어. 블링크 인정. 그는 블랙핑크를 보러 데려가준 딸에게 감사하다고 트윗을 남겼습니다. 그는 어제 하트망치를 들고 잤습니다. 휴그랜트가 아버지 블링크가 되었네. 이렇게 어린 팬들은 자신들과 같이 벌써 환갑이 넘은 휴그랜트가 블랙핑크 팬이라는 사실에 놀랐는데요. 자녀 덕분에 블링크가 된 부모 중 한 명은 휴 나도 그의 열여덟 살이 된 내 딸이 어제 나를 데려갔고 그들과 사랑에 빠졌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 블링크는 노팅힐의 영화배우가 블링크에 합류한다면 더 많은 팬을 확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요즘 젊은 세대는 휴그랜트를 모르는 이들이 많았는데요. 이번에 휴그랜트의 기사와 에스엔에스 언급을 보고서 팬클럽에 가입해서 영화를 본 이들이 많았다며 이들은 휴그랜트를 보고서 블링크 베이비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한 팬은 진짜 휴그랜트는 블링크 베이비. 그런데 나는 당신의 마지막 영화 던전앤드래곤 도적들의 명예를 봤습니다. 당신은 악당 캐릭터를 연기하는데 아주 능숙합니다. 매우 카리스마가 있지만 때로는 역겹지만 나는 고전적인 결말을 좋아합니다. 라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휴그랜트는 열한 살의 딸과 딸의 친구들과 함께 공연을 관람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휴그랜트는 전 연인인 중국 출신 여배우 팅난홍과의 사이에서 일남 일녀를 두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 안나 에버스타인과 법적으로 결혼했습니다. 그는 안나 에버스타인과 사이에서 세 명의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휴그랜트는 국내에서 잘 알려진 영국 배우로 특히 신사적인 분위기의 로맨틱 가이로 알려졌는데요. 그런 그가 딸과 함께 블랙핑크 공연을 봤다는 것에 팬들은 신기해하면서도 재밌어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블랙핑크 팬들이 휴그랜트를 알아보고 팬클럽에 가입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는 것이죠. 그동안 저스틴 비버, 테일러 스위프트, 아델, 켄드릭 라마, 엘튼 존 등 세계적 스타들이 하이드 파크에서 공연했지만 블랙핑크와 같았던 적은 없었다고 했는데요. 이날 공연에는 유치원생부터 고등학생까지 딸들의 손에 끌려온 부모들이 많아서 마치 놀이공원 같기도 했다고 했는데요. 공연 중엔 곳곳에 위로 불쑥 솟아 응원봉을 흔드는 어린 여자아이들이 보였고 놀랍게도 그 밑에선 케이팝을 전혀 모를 것 같은 중년 남성이 어린 딸이 무대를 볼 수 있도록 목마를 태워주고 있었습니다. 휴그랜트와 같이 자녀들 때문에 공연장을 찾은 부모들이 많았다는 것인데요. 공연 전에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만난 여덟 살 엘리는 아일랜드에서 엄마와 같이 왔다며 블랙핑크 목소리가 좋아서 작년부터 팬이 됐고 제니를 좋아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옆에 있는 엘리의 엄마는 딸이 그동안 모은 용돈으로 자기 입장권을 샀다고 말했는데요. 런던 북쪽으로 한 시간 떨어진 곳에서 온 열네 살 여학생은 엄마와 친구와 함께 왔다고 말하며 이천십팔 년 제니의 솔로를 듣고서부터 좋아하게 됐고 한국에도 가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현장에서는 남성들도 블랙핑크 로고가 있는 티셔츠를 입거나 분홍 양말로 드레스 코드를 맞춘 모습이 보였는데요. 분홍색 셔츠를 입은 한 스물다섯 살의 영국 남성은 런던 남쪽으로 한 시간 반 거리인 브라이턴에서 학교 때부터 같이 다닌 친구들과 셋이 왔다며 모두 블랙핑크 팬이고 한국에도 같이 한번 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블랙핑크의 열광한 배우는 휴그랜트뿐만이 아니었는데요. 미국의 배우이자 싱어송라이터로 유명한 팝스타 사브리나 카펜터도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One, I'm a huge Blink. I don't know if you have any Blinks out there, but oh, yeah, there's definitely some Blinks out there.
사브리나 카펜터는 하이드 파크에서 블랙핑크와 같은 날 공연을 했는데요.
Um, I'm so excited to see Blackpink later, right? I think that's gonna be like such a highlight.
사브리나는 이날 블랙핑크가 현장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서 설렘을 감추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But until then, I'll get you guys all warmed up and we'll dance a bit.
그녀는 자신의 트위터에 블랙핑크를 보게 되어서 너무 설레이고 기쁘다고 말하며 그녀는 심지어 그녀의 자신의 노래 Nonsense Outro에서 그들에게 소리를 질렀는데요.
Um, I put out
Outro에서 즉흥적인 애드립으로 유명하며 매 공연마다 다른 가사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블랙핑크의 대표 인트로 블랙핑크 in Area를 언급했습니다.
Boy, I'm in your area like Blackpink. Boy, I'm in your area like Blackpink.
Boy, I'm in your area like Blackpink.
이것은 사브리나가 블랙핑크의 진정한 팬이며 진심이라는 것을 보여줬는데요. 블랙핑크는 하이드파크에서 육만 오천 명의 관객을 끌어모으며 매진을 기록했고 이를 통해 폭넓은 대중성과 막강한 티켓 파워를 자랑했는데요. 가장 보수적이라는 영국 음악계의 말 그대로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블랙핑크 멤버들은 지난해부터 시작되어 해외 투어를 통해서 독보적인 장악력과 여유로운 무대 매너를 보여주며 완벽하게 관객들을 사로잡았는데요. 돌출형 무대를 비롯해 스테이지 곳곳을 자유롭게 누비는가 하면 객석을 향해 마이크를 건네는 등 관객들과 마음껏 교감하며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현장을 가득 메운 영국과 유럽의 음악 팬들은 핑크빛 응원봉으로 물결을 이루었고 한국어 가사를 그대로 터질 듯한 떼창으로 화답했습니다. 많은 영국 팬들은 한국에 가고 싶다고 말했는데요. 블랙핑크의 한국어 가사와 한국어로 인사하는 것을 들으며 한국에 대한 동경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블랙핑크는 이제 영국 최대 축제를 마치고 칠월 십오일 파리 앙코르 공연을 떠나는데요. 파리 앙코르 콘서트는 프랑스 최대 규모의 공연장인 스타드 드 프랑스에서 열립니다. 여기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열렸던 블랙핑크 콘서트 대비 두 배 이상의 규모의 공연장인데요. 프랑스에서 블랙핑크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듯 하기에 이번 앙콜 공연이 얼마나 뜨거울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블랙핑크는 전 세계를 하나로 만들고 전 세대를 아우르는 놀라운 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작년부터 이어진 블랙핑크 해외 투어는 역대급이라는 말이 절대 틀리지 않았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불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